아스피린의 치명적인 함정. 오늘 저는 여러분의 주치의가 심방세동, 에이피브에 대해 언급했던 여덟 가지 치명적인 오해를 바로잡고자 합니다. 여러분이 안전하다고 믿는 이 순간에도 뇌졸중의 위험은 여러분을 노리고 있습니다. 저는 이십 년간 심장외과 전문의로 근무하며 이러한 잘못된 믿음이 초래하는 비극을 목격해온 클레어 휘트모어 박사입니다. 심방세동은 두 번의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곧장 뇌졸중으로 이어지며 이는 언어, 기억, 독립적인 삶을 송두리째 앗아갑니다. 살알만 한 혈전이 심장에서 뇌로 이동하는 그 짧은 찰나의 인생은 파괴됩니다. 십 년 동안 매일 아스피린을 복용했던 환자 존의 사례를 보십시오. 그는 주치의의 처방대로 아스피린이 자신을 보호해 줄 것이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화요일 아침 그는 오른쪽 마비와 언어장애를 겪으며 쓰러졌습니다. 병원에 도착했을 때 이미 뇌 조직의 절반은 괴사한 상태였습니다. 존은 생존했지만 다시는 예전처럼 걷거나 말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가 믿었던 첫 번째 오해, 즉 아스피린 신화 때문입니다. 혈전의 두 얼굴, 동맥혈전 vs 정체혈전. 주치의는 아스피린이 피를 맑게 하고 혈전을 예방한다고 말했을 것입니다. 관상동맥 질환이나 심장마비 위험이 있는 분들에게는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심방세동 환자에게는 완전히 틀린 이야기입니다. 심방세동으로 발생하는 혈전은 기전 자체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혈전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동맥혈전, arterial clots. 혈관 내 플라크가 파열될 때 혈소판이 엉겨붙으며 발생합니다. 아스피린은 이 혈소판의 응집을 막는 혈소판 억제제입니다. 정체혈전, stasis clots. 심방세동으로 인해 혈액이 정체될 때 발생합니다. 이때는 혈소판이 아니라 피브린, 파이브린, 이라는 단백질이 거미줄처럼 엉겨붙어 젤리 같은 혈전을 만듭니다. 아스피린은 피브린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합니다. 벽돌, 혈소판을 미끄럽게 만든다고 해서 거미줄, 피브린, 구조가 무너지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심방세동에 아스피린을 쓰는 것은 산불을 물총으로 끄려는 것만큼이나 무력합니다. 오히려 출혈 위험만 높일 뿐 뇌졸중 예방 효과는 전혀 없습니다. 파트 삼. 왼쪽 심방이 A. 혈전의 제조 공장. 그렇다면 이 치명적인 혈전은 어디서 생길까요? 바로 좌심방이 left atrial appendage 라는 주머니 형태의 구조물입니다. 정상적인 리듬에서는 심방이 수축하며 혈액을 밀어내지만 심방세동 상태에서는 심방이 미세하게 떨릴 뿐 수축하지 못합니다. 결국 좌심방이에 고인 혈액은 썩은 물처럼 정체되고 몇 시간 내에 피브린망이 형성됩니다.
며칠이 지나 단단해진 혈전은 어느 날 갑자기 떨어져 나가 뇌동맥을 막아버립니다. 존의 경우도 오 밀리미터의 작은 혈전이 운동피질을 담당하는 중대 뇌동맥을 막아 평생의 장애를 남겼습니다. 비르쇼의 삼요소, Virchow's triad. 외과 의사들은 혈전 형성의 세 가지 조건인 비르쇼의 삼요소를 잘 알고 있습니다. 혈류 정체, 심방이 수축하지 않아 혈액이 고임, 내피 손상, 불규칙한 혈류가 혈관벽을 자극함, 혈액 응고항진, 만성적인 심방세동이 응고 기전을 활성화함. 심방세동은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아스피린은 이 중 어떤 것도 해결하지 못합니다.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은 아스피린이 아니라 피브린 형성을 직접 차단하는 항응고제, 와파린 또는 엘리퀴스, 자렐토 등입니다. 무증상 심방세동의 공포 두 번째 오해는 가슴이 두근거리지 않으면 괜찮다는 생각입니다. 사실 증상이 없는 조용한 심방세동이 더 위험합니다. 증상이 있으면 병원을 찾지만 증상이 없으면 혈전이 만들어지는 줄도 모른 채 방치되기 때문입니다. 칠십이 세 여성 사라의 사례가 그렇습니다. 그녀는 건강검진 전까지 아무런 증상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심방이 떨리고 있어도 심실이 정상 속도로 뛰면 환자는 아무런 이상을 느끼지 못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심장 안에서는 이미 에코 소견상의 연기, 스모크, 라 불리는 혈액 응고 전 단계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항응고제 복용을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형성되어 있던 작은 혈전이 뇌로 이동해 경미한 뇌졸중을 일으켰습니다. 박수 조절, 레이트 컨트롤의 함정 세 번째 오해는 심박수만 조절하면 안전하다는 믿음입니다. 베타 차단제를 복용해 두근거림이 사라졌다고 해서 병이 나은 것이 아닙니다. 심박수 조절은 증상을 완화할 뿐 심방이 떨리는 리듬 자체를 고치지는 못합니다. 심박수가 분당 칠십 회로 안정되어 보여도 심방은 여전히 사백에서 육백 회로 떨리며 혈전을 만들어내고 있을 수 있습니다. 심박수 조절만 하고 항응고제를 처방하지 않는 것은 질병의 경고등만 끄고 엔진 폭발을 방치하는 것과 같습니다. 환자 로버트 역시 심박수 안정만 믿고 방치하다가 결국 육 개월 만에 거대 뇌졸중으로 사망했습니다. 상 위험에 대한 과도한 공포 네 번째 오해는 혈액 희석제를 먹다가 넘어져서 뇌출혈이 나면 어쩌나 하는 공포입니다. 이는 과학적 근거보다 두려움에 기반한 결정입니다. 데이터에 따르면 항응고제 복용 시 뇌출혈 위험보다 미복용 시의 뇌졸중 위험이 훨씬 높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고령 환자가 항응고제의 이득보다 낙상으로 인한 출혈 위험이 더 커지려면 일 년에 이백구십오 번을 넘어져야 합니다.
거의 매일 넘어져야 한다는 뜻입니다. 출혈은 가역적이며 치료가 가능한 경우가 많지만 심방세동으로 인한 뇌졸중은 영구적이고 치명적인 뇌 손상을 남깁니다. 공포 때문에 치료를 거부하는 것은 잘못된 선택입니다. 완치되었다는 착각. 다섯 번째 오해는 시술, 절제술 또는 전기적 찬동 제거술 후 리듬이 정상으로 돌아오면 약을 끊어도 된다는 생각입니다. 심방세동은 심장 근육에 전기적 흉터를 남깁니다. 시술은 이 신호체계를 차단하는 것이지 이미 발생한 섬유화된 조직을 제거하는 것이 아닙니다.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의 환자가 시술 후 일 년 내에 재발을 경험하며 그중 상당수는 무증상입니다. 칠십 세 마이클은 시술 후 완치되었다고 믿고 약을 끊었다가 본인도 모르게 재발한 심방세동 때문에 발생한 혈전으로 식료품점에서 쓰러져 사망했습니다.